네, 안녕하세요. 어슴새벽입니다. 이번 방송은 이 부작 정도로 어, 좀 재밌는 내용을 다루려고 해요. 뭐 이게 단순히 음모론적인 그런 내용은 아니고 실제 그 팩트 기반으로 현재 미중 그리고 뭐 러시아 그리고 일본 그리고 한국 이런 이제 국제 정세 관계 속에서 전반적으로 이번에 코로나 사태가 벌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얼만큼 사 차 산업 시대를 앞당기고 그리고 또 지금 급격하게 오고 있는 생체칩 관련해서 이게 뭐 베리칩이라고 해서 사실상 굉장히 음모론으로 치부가 되어 있는데 어, 자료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미 뭐 사실상 애플워치 같은 경우도 생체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사람들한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거부감을 좀 없애기 위해서 단계적으로 가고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후에 보여드릴 뭐 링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스웨덴에서 이미 생체칩을 실험 중인 것들 상당 부분 많이 진척이 돼서 그런 것들에 대한 자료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이것들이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얼마큼 더 앞당겨졌는지, 그리고 생체칩 하면은 광-, 앞으로 미래 금융에 있어서 당연히 거기에 사용될 돈으로는 암호자산이 들어가겠죠. 왜냐하면 자시, 자기 자신의 크레딧이 생체칩에 연동이 되면 그냥 블록체인 기반에서 찍으면 그냥 어디든지 지금 삼성페이 쓰, 쓰듯이 사용이 될 테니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필연적으로 지금 벌어지는 시대 속에 왔다. 그래서 이게 오 년, 십 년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큰 그림에 대해서 한번, 어, 굉장히 좀 재밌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보여드린 요거는 지금 구글어스예요. 저도 오랜만에 좀 꺼내봤는데 여러분도 구글어스를 보시면 굉장히 재밌어요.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여기 있죠. 뭐 대한민국, 그 다음에 북한 있고, 그러면 일본 있고, 여기 중국 있고, 땅이 뭐 한국이 얼만큼 작은지 이런 이제 큰 나라들 보면 굉장히 좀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이제 이제 구글어스를 보여드리면서 국제관계, 이제 국제관계가 사실상 저도 국제관계 전문가가 당연히 아니고 여러 이제 정보를 통해서 암호자산 시장하고 어떻게 융합을 해서 생각을 해야 될까로 계속해서 이제 노력을 하는 거니까, 사실상 여러분들도 제 정도의 그냥 관심을 갖고 계신다고 하면 암호자산 시장에만 연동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융합적인 사고만 하신다고 하면 충분히 생각해 내실 수 있는 이야기인 것 같고, 그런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어, 제가 이야기 드린 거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하시거나 좀 좋은 정보가 있다고 하시면 언제든지 기탄 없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악플이나 아니면 좀 비아냥거리는 이런 댓글보다는 그런 좀 건설적인 댓글들을 달아주시면 정말, 어, 저 역시도 굉장히 더 많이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좀 시작을 해보면, 미중 관계, 그리고 러시아, 일본, 그리고 한국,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아시아, 동아시아 지역에서 일어나는 패권인데, 어, 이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릴게요. 생체, 생체칩이라는 게 이따 이제 좀 본격적으로 이 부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생체칩의 시대적 방향성과 그리고 국제관계, 그리고 무력. 지금 무력이 이제 결국에는 경제나 환율 전쟁 이후에 끝까지 안 됐을 때 이제 무력으로 사용이 되는데, 무력, 경제력, 패권 다툼 속에서 새로운 시대, 그리고 새로운 돈, 이제 이런 내용에 관-, 관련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중국이, 중국하고 이제 사실상 러시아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데, 사실상 미국이 북한하고 뭐 이란을, 얼마 전에 이제 이란의 그 어떻게 보면 장군을 드론 폭격으로 암살을 했죠. 이제 그런 것들은 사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미국 입장에서 보면 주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이, 이란이나 뭐 북한 이런 나라들이 아니라 중국하고 러시아거든요. 이제 러시아는 뭐 예전 이제 그 소련 때부터도 굉장히 이제 신, 이제 냉전 시대가 오래 있었죠. 그래서 러시아하고는 원래 그런 관계였고, 러시아하고 이제 중국하고 러시아 군사동맹 부분이 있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내용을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중국이 미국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뭘까요? 이제 전공법으로는 사실 불가능하죠. 전공법이 뭐 금융, 그리고 그냥 정말 무력 대결. 근데 당연히 아시겠지만 중국이 뭐 전투기 기술들을 러시아에서 뭐 수호이나 여러 가지들 이제 받겠다고 해서 카피해 가고 이래서 러시아하고도 관계가 안 좋아지고, 중국은 늘 그런 식으로 이제 기술을 빼돌리고 카피하고 하는 행동들을 하는데, 결국에 중국이 그 기술력이나 이게 국민성인지는 모르겠지만 국민성이 늘 대충대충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 항공모함도 그렇고 본격적으로 안에 들어가서 까보면 실제로 굉장히 허당인 경우들이 많아요. 특히나 이런 군사기술 쪽에서는 더 그런 것 같고, 뭐 조선 쪽도 그렇고. 그래서 중국이 뭐 러시아에서도 아까 그런 이제 전투기 관련된 그런 것도 있었지만, 그래서 중국이 미국, 미국을 군사력으로 굉장히 뭐 재래식 무기로 웬만큼 뭐 전투기나 배 이런 것들 뭐 준비를 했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제 군사 전문가들이 볼 때 중국이 러시, 미국을 상대로 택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중국하고 러시아가 합쳐도 사실상 미국한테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게 대부분의 이야기예요. 그럼 이제 중국이 이길 수 있는 방법으로는 요번에 이제 벌였던 바이러스 이런 세균전, 그리고 핵무기, 핵무기 같은 경우는 사실상 one shot one kill 싸움이잖아요. 핵무기 몇 방이 이제 본토 핵심 지역에 떨어지고 나면 그냥 그로기 상태로 끝나기 때문에 사실상 이 두 가지가 중국이 택할 수 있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미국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이제 방법 중에 이제 하나인데, 좀 보면 그래서 중국이 여기 있고, 네, 캐나다랑 북미가 여기 있죠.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이 거리를 이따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번에 바이러스 이 사태가 터졌고 이것이 이제 중국이 뭐 전반적으로 일부러 퍼뜨렸는지 아니면 뭐 실수로 만들어 놓긴 중국이 만들었는데 실수로 퍼졌는지 그건 뭐 모르겠지만, 미국이 이제 그래서 여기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찌됐든 어, 요번 이 바이러스 사태가 터지고 보니 미국 역시도 이런 세균전에 의해서 미국이 굉장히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자칫하면 요번에 미국의 항공모함도 셧다운이 됐었죠. 그런 것들을 보면 우리의 뭐 아무리 군사력이 앞서고 뭘 해도 그냥 사람이 아프면 뭐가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세균전에 취약하다라는 것을 미국도 동감을 했어요. 그래서 미국도 요번에 이제 어, 뭐 일루, 일루미나티나 뭐 기존 이제 어떻게 보면 뭐 기존 이제 금융 세력들 중에 타락한 금융 세력들이 뭐 베리칩이라 이런 것들에 대한 음모론이 굉장히 많았는데, 사실상 미중의 이제 패권 전쟁에서 결국에 중국이 미국을 이길 수 있는 유-, 유일한 두 가지가 바이러스 세균과 그리고 핵무기인데, 첫 번째로 바이러스전에 대비를 하려고 하면 미국 역시도 이번에 화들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한국도 지금 어떻게 보면 항체 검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죠. 이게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베리칩 전 단계로 할 수 있는 건데, 이런 것처럼 미국이 어, 칩 기반의 바이러스 통제 시스템을 앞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이 부에서 좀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제 경제 관점에서는 어, 바이러스 통제 시스템을 어차피 칩 기반으로 가면 어차피 금융 시스템 전 세계 이제 기축 달러라든지 이런 것들이 붕괴가 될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달러가 붕괴되는 과정은 어, 잠깐 설명을 다시 한번 하고 들어가면, 미국이 지금 달러를 여러 나라들한테 다 수출을 해요. 수출을 하고 뭐, 뭐 애플 컴퓨터도 팔고 뭐도 팔고 하면서 달러 엄청 수출을 하고, 지금은 또 아이엠에프에서 달러 기축을 해서 여러 나라들의 구제금융으로 돈을 빌려주죠. 그러면 그런 나라들이 코로나 사태 이후에 어느 정도 돌아왔을 때 다시 그 묶여있던 달러나 이런 것들이 소비가 되면서 돈이 돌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결국에 그 돈들이 또 미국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때 이제 마지막 다른 나라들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다가 미국이 마지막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서 이제 기축 이제 달러가 붕괴가 되는 현, 현상으로 가게 되는데, 결국에 그렇다고 하면 미국 입장에서도 어, 중국 이제 패권 싸움에서 그 바이러스와 핵무기 이런 문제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요번에 이 바이러스에 결국에 취약한 여러 가지를 해결하려고 하면 칩 기반의 이런 시스템을 가야 돼요. 미국 웬만큼 시민권자들한테는 칩 기반으로 다 해서 뭔가 항체도 있는지 바이러스가 있는지 특히나 군인들 먼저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결국에 일타쌍피로 그런 진행하는 김에 당연히 화폐, 어차피 앞으로 한 오 년 정도 길게 보면 십 년, 오 년에서 달러의 쓰임이 끝나고 기축이 붕괴되는 끝까지 간다라고 하면 그때 화폐 개혁을 해야 되는데, 결국에 그럼 다음 디지털 화폐로 가야 되면 디지털 화폐를 스마트폰에 넣어서 쓰는 것도 당연히 과도기는 좋겠지만 결국에는 생체칩 안에 해가지고 완전 계좌 연동을 크레딧으로 해서 쓰게 될 가능성도 매우 높은 거죠. 그러니까 같은 맥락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 통제 시스템을 어, 이런 관점으로 보셔야 되는데, 이게 선과 악이다. 어, 이 통제 시스템을 일루미나티가 계획했던 거고 이런 베리칩이 악이다라고만 볼 수 없는 게, 지금 이미 중국은 텐왕 프로젝트로 해서 씨씨티비 전체에서 얼굴 안면 인식으로 모든 걸 다 통제하고 있거든요. 근데 미국이 만약에 이 통제 시스템을 안 하고 어, 뭔가 이런 질병 사태가 있는데 통제 시스템을 하지 않아서 미국의 이제 군사기술이나 여러 가지 이제 국방에서 다 무너져요. 그런다고 하면 결국에 공산주의나 중국 진영 쪽이 이걸 승리를 해서 가져간다라고 하면 그들이 쓰는 통제 시스템, 이제 텐왕이라든지 이런 통제 시스템의 지배가 되는 거고, 아니면 자유서방 쪽, 지금 미국이 주도하는 이런 통제 시스템의 그 칩 관련된 이제 이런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에는 어 이게 선과 악의 문제가 아니라 어찌됐든 앞으로의 시대는 이런 질병 문제도 터졌기 때문에 통제 시스템과 그 다음에 디지털 돈의 시대로 가게 된다. 근데 이거를 어느 쪽 진영이 승리함에 따라서 어느 색채로 가느냐가 달라지는 거지, 결국에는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예전에 공중전화를 쓰다가 지금 스마트폰을 쓰는 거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스마트폰도 처음에는 막 지피에스 이런 거 다 통제되는 거 아니냐, 뭐 통화 기록 그러면 뭐 다 저 해킹되는 거 아니냐, 다 이렇게 하지만 다 쓰잖아요. 지금 결국에 어차피 어떤 진영의 승리가 되든 우리는 그런 방향으로 가게 되는데, 그 색채가 빨간색이냐 아니면 파란색이냐 이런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런 통제 시스템을 미국이 먼저 안 하면 공산주의 진영에서 먼저 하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진영이든 월가 금융 세력이든 양쪽 다 사실상 필수 불가결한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제 세상의 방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지금 바이러스 사태, 근데 이제 이 바이러스 사태를 터뜨린 것 자체가 의도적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들이 양쪽 세력 모두가 원하는 게 통제된 사회고, 그리고 사 차 산업으로 빨리 넘어가기 위해서, 왜냐하면 요번에 노인 인구를 굉장히 많이 어떻게 보면 이 질병으로 어, 없앴죠. 시대가 변하는 게 저항하는 사실상 인구 그 나이 계층이 노인 쪽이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하면서, 그리고 또 이런 방향성으로 빨리 넘어가기 위해서 이번 질병을 터뜨린 건 맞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사실 굉장히 좀 씁쓸하고 우울하지만 어찌됐든 시대는 어떤 방향이든지 이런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뭐 베리칩이라든지 그리고 뭐 이번 바이러스 사태 이런 것들이 음모론이다라고 하고 너무 그냥 관심을 안 두시기보다는 사실상 앞으로 벌어지는 에이아이와 그 다음에 이런 칩 시대 그리고 디지털 화폐 시대가 그냥 필수 불가결하게 우리가 받아들여야만 사회에서 도태되지 않고, 그게 아니면 그냥 어디 저기 시골 바다나 아니면 이런 데 가서 혼자 살아야 되는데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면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는 바이러스 말고 이제 이 핵무기 관련해서 이야기를, 제 암호 자산 유튜버인데 핵무기 이야기도 <laughs> 드리기 때문에 저도 뭐, 어, 저도 재미있어서 공부를 많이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좀 해드리는데, 핵무기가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미국이 알래스카 쪽에 어, 핵무기 요격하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 사드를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요격을 많이 하는데 이게 왜 그러냐고 하면 지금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어, 한국 정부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러시아와 중국에서 계속 얘기 나오고 뭐 일 대일로나 북극 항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북극 항로가 어디냐면 여기 중국 이쪽 시작을 해서 쭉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여길 넘어요. 여길 넘어서 이 뒤로 해가지고 북극 항로로 해서 이렇게 해서 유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항로를 개발을 하겠다. 그래서 러시아가 어, 한국 쪽에 이 항로 개발하는 항구나 이런 걸 한국 쪽에 돈을 대라라고 하고, 중국 쪽에는 그 여기 이제 만드는 군사기지를 어, 중국한테 이제 러시아가 임대를 해주겠다라고 해요. 그래서 러시아 임대해주면 돈을 이제 러시아 벌고 개발도 한국에서 하고 꽁이죠. 그래서 이제 북극 항로를 하겠다는 건데, 여기서 왜 이걸 하냐라고 하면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에는 미국하고 관련이 있어요. 미국하고 이제 군사적인 관련이 있는 건데, 중국이 결국에는 중국이 여기 있죠. 여기 있는데 중국이 여기서 대륙간 이제 탄도 이제 핵무기를 발사를 하면 이렇게 쏴가지고 북태평양으로 넘어가요. 그러면 미국 본토까지 가는데 거리가 꽤 멀죠. 이게 거의 지구 거의 한 반 가까이를 돌아서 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데 만약에 중국이 러시아 땅에다가 여기다 군사, 북극에다가 군사기지를 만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미사일을 쏘면, 쏘면 바로 넘어가요. 일로. 바로 엄청 가깝죠. 그래서 중국이 지금 러시아의 군사기지를 하고 북극 항로에 관심을 두는 이유가 사실상 군사기지를 두기 위함인데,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정리하면 미국의 핵 타격을 쉽게 하기 위해서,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그래서 미국은 여기 알래스카 쪽에 사드 이제 방어 이제 미사일 방어 요격 시스템을 여기다 이제 만드는 거고요. 그래서 어, 러시아 같은 경우는 뭐 일타 쌍피죠. 돈도 벌고 그 다음에 뭐 그냥 개발도 해가지고 자기네도 꽁으로 먹고 하는 건데, 지금 이제 이런 이제 정치적인 문제가 있어요. 근데 이게 크게 본다라고 하면 사실상 미국하고의 관련된 이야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또 여기서 일본 관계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제가 중국하고 러시아가 손을 잡고 군사 관련해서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죠. 그래서 어, 미국 같은 경우는 한국하고 일본이 군사 그 동맹, 이제 군사 이제 정보 교류하는 거를 끊지 않기를 원한 이유가 뭐냐면, 어, 미국은, 아니, 일본은 지금 자위대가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전쟁을 일으키거나 군사 이제 뭔가 군대로서의 그 지위를 가질 수 없잖아요, 헌법에. 그, 그래서 지금 아베 정권이 계속해서 자위대를 뭔가 해상 자위대로 승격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전쟁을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뭔가 해외로 파병을 할 수 있는 권리, 계속해서 헌법을 수정을 하려는 이유가 그 미국한테 눈치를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은 중국하고 러시아에 대항하기 위해서 일본이 여기 군사력이 상당하기 때문에 여기에 손을 잡게 되면 이게 승격을 해준다고 하면 뭔가 대응을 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당연히 그 제지력이나 억제력이 좋죠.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가 그 카드를 쉽게 써서 일본에 승격을 안 해주는 이유는 이제 또 굉장히 딥한 부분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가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대한민국의 위치가 굉장히 난처한 게 중국이 뭐 사드 배치한다 할 때 난리쳐서 경제보복하고 하는 이유가 대한민국이 군사력이 상당한데 여기가 어 미국하고 일본 진영에 완벽하게 편을 들어주느냐, 미, 미국, 일본, 대한민국 이런 식으로 미일한 뭔가 군사동맹을 완벽하게 해주냐. 미국하고 대한민국은 군사 이제 계속해서 동맹으로 뭔가 그 훈련도 하고 하죠. 근데 이 세 개의 편대를 해주냐 마냐에 따라서 완벽하게 대한민국의 색채를 이쪽으로 들어보면 중국이 계속 경제보복을 하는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대한민국이 굉장히 곤란했던 거잖아요. 이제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관계들을 지금 제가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코인들, 코인들에서도 암호자산 그 코인들에서도 국가들의 색채를 다 다르게 띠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이 우리가 어떤 자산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이 세력 관계에서 패권 정리가 어느 정도 될 거예요. 앞으로 오 년, 십 년 안에. 그러면 그 코인들 같은 경우도 어, 아예 망해 사라지는 수도 있지만, 아, 그렇게까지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당연히 수익률에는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지금 전반적인 국제정세 이야기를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이제 계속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 중국이 지금 이제 기사에서도 보면 중국이, 어, 올해 나온 사월 기사예요. 비밀 핵실험 주장하고 이제 미국은 중국이 비밀 핵실험 주장했다. 저는 당연히 핵실험 이미 하고 있다라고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중국은 당연히 아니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디냐면 신장 위구르 지역이에요. 여기서 핵실험을 중국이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어, 미국은 이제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아까 이야기 드린 이 지역, 러시아 이제 북극해 항로하는 이 지역에다가 군사기지를 해서 핵무기로 타격을 할 수 있는 거리를 확보를 해서 미국을 압박하기 위함, 그래서 대등한 지위를 가, 가져가려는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여기서 핵실험을 계속 하는데, 미국은 뭐 이미 굉장히 작은 소형 핵탄두 기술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압도적인데, 이런 것들 이제 또 또 자세히 보면 신장 위구르에서 왜 하필 할까? 이거는 이제 굉장히 뭐 이 지역에서 당연히 핵실험하면 이 지역 당연히 좋지 않겠죠. 그럼 여기 탄압을 하는 거고 이 지역 사람들한테는 정말 안 좋은 건데, 중국이 이런 걸 보면 이 지역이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고대 지역에서도 중요한 지역이긴 한데, 여기도 아마 동북공정, 서북공정 하는 것들 있듯이 이 지역이 서북공정을 해야 되는 필수적인 지역일 거예요. 이제 중국이 이, 이런 것들 전반적인 것들로 인해서 여기서 계속해서 이런 실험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대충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결국에 암호자산 시장도 이런 이제 미중, 어, 크게 보면 미중 이런 구도로 어떻게 보면 러시아도 껴있고 이런 세계 핀테크 기업들 그리고 핀테크 국가 이런 여러 이제 나라들 이제 패권이 갈리는 거에서 패권의 구도가 나눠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죠. 지금 보면 미국하고 일본 일단 한 편이죠. 그리고 중국하고 러시아 한 편이고, 한국 같은 경우 당연히 미국 쪽으로 많이 있지만 그래도 중국의 경제 때문에 눈치를 엄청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이고, 심지어 지금, 지금은 북극 항로 하는데, 어, 한국이 러시아 쪽 거기에 돈을 투자를 해서 한국이 개발을 하고 이 항로를 개발을 하려고 한다라는 어떻게 보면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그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xrp, 리플 당연히 미국하고 일본 쪽이죠. 그냥 뭐 일본 에스비아이, 그 다음에 하필이면 왜 에스비아이가 그랬을까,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봐야 되고, 당연히 이런 국제정세 관계가 있는 거예요. 당연히 어, 미국의 주도적으로 이, 앞으로 시대를 이끌어 나갈 핀테크 기업인데 그게 중국하고 손잡게 두지 않겠죠. 그리고 그 기업의 씨이오가 만약에 중국에 막대한 돈을 받으려고 하면 당연히 그 정부에 관련돼 있는 리플사에 있는 관계된 사람이 그거보다는 일본이 낫지 않겠냐, 일본 쪽에 투자를 받자, 이런 쪽의 의견을 제시를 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상 어떻게 보면 어, 정부 쪽 관련돼 있는 롤에 있는 사람이 하는 역할이고, 그래서 리-, 리플사 같은 경우는 미국, 일본, 그리고 비트코인은 어, 유대계 자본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창조된 탈중앙화된 신세계 화폐의 개념이라고 어, 대중들한테 기존의 종이돈이 몰락을 하는데 새로운 돈이 이런 돈이다라고, 근데 이거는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은 탈중앙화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가면을 씌운 그런 이제 비트코인의 역할, 어, 그래서 그냥 영세대 역할로 가는 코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게 뭐 이후에 비트코인 소멸을 할 거다, 비트코인이 정말 크게 올라갈 거다, 이 부분은 아직까지는 어, 제 의견은 그냥 유보를 할게요. 뭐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확실히 어떻게 될지는. 하지만 저도 비트코인을 막 주로 메인으로 투자하고 있지는 않고요. 그냥, 어, 제 비중의 소 부분만 이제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 러시아와 그 다음에 미국, 중국 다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다 섞여 있는데 뭐 그 개발자 이제 비탈릭 같은 경우는 또 러시아 또 출신이죠. 그런 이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회색지대 느낌이 좀 들고, 그리고, 어, 이오스, 이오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중국이죠. 이오스는 어, 완벽하게 사실 중국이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이게 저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또 주요 주주 중에 피터 틸이라는 지금 어떻게 보면 트럼프의 밤의 대통령이라고 불리는 이제 트럼프 이제 어떻게 보면 책사죠. 기술적 책사 피터 틸이 또 들어와 있고, 그리고 뭐 씨티오인 댄 라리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 쪽은 아니고요. 하지만 또 이제 홍콩 오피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들, 그 다음에 또 중국의 수많은 대형 비피들, 이게 제일 걸려요. 뭐 후오비라든지 여러 대형 비피들이 또 중국 공산당의 통제를 받고 있는데, 거기가 대형 비피가 어, 이오스의 상당 부분 권한을 행사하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 정부에서 또 뭐만 발표하면 이오스가 맨날 일 등을 해요. 그래서 어, 굉장히 회색이라고 보기도 어려울 만큼 정말 잘 모르겠어요, 이오스는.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는 중국 및 친중국 미국 자본에 의해서 되고 있는 코인이라고 봐요. 그래서 굉장히 친중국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스텔라, 어, 미국이고, 에이다 같은 경우는 또 미국, 일본 이런 색채를 갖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편에서 제가 설명드린 내용은 이런 국제 정세 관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포트폴리오 분산이 그래서 중요한 건데, 어, 저는 미국 쪽 진영이 당연히 이길 걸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중국, 미국이 중국을 압박하는 시나리오에 대해 설명도 드렸지만 미국이 이길 걸로 생각을 하지만 만에 하나 음, 공산주의 진영에서 승리를 드라마틱하게 할 가능성도 있을 수도 있겠죠. 아주 작지만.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 분산을 하는, 어, 필요성이, 당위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포트폴리오 분산을 하는 거고, 이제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어, 제 이야기를 듣-, 듣지 마시고, 저는, 어, 이런 국제정세 관계를 팩트 기반으로 설명을 드렸고, 어, 코인들이 현재 어떤 나라 색채를 띄어 있는지도 설명을 드렸으니 여러분들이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서, 어, 나는 이런 시나리오에서 이렇게 됐을 때, 어, 몰빵보다는 나는 분산으로 이렇게 좀 해둘래, 아니면 나는 그래도 뭐 완벽하게 미국이 one side하게 이길 것 같아, 그래 난 이쪽만 투자를 할래. 여러분들만의 시나리오를 좀 만드시는데 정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한번, 어, 정리해서 이 일 부에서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에서는 생체칩 관련해서 이런 앨런 머스크의, 어, 두뇌칩, 뉴럴링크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죠. 그리고, 어, 몸에 신분증 심는 것들, 이제 그리고 요 오로라 링이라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생체칩 이전에 가는 그런 단계를 거치는 건데, 이 링을 끼면 뭐 생체 리듬이라든지 사람이 뭐 아픈지 아니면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측정을 해줘요. 그 다음에 운동을 할 때 해주고, 그래서 애플워치를 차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더 애플워치보다 조금 더 생체 칩에 가깝게 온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생체 칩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이 부에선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 부에서 어 제가 아까 알래스카 쪽에서 그 미국의 미사일 기지 같은 경우 이제 발사하는 거 요격을 했는 이야기 드렸는데, 이게 이천십칠 년에 미 하와이에서 발사한 거 테스트를 한 거예요.
국방부 미사일 방어국은 이번 사드 요격 시험을 위해 하와이 북부에서 태평양 상공으로 중거리 탄도미사일 아이엘비엠을 쏘아올렸습니다.
하와이에서 쏜 거를 어 북태평양 건너오는 거를 가정을 해서 쐈겠죠.
알래스카주 코디악 태평양 우주발사 시험장에 배치된 사드가 이 미사일을 탐지 추격해 명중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이 쏴서 사드로 그거를 요격하는 거. 그래서 상-, 거의 다 열네 발인가 요격을 해냈다라고 하더라고요.
미국이 사드로 아이엘비엠
그래서, 어, 당연히, 어, 아까 구글어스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이게 여기서 이렇게 날아가요. 이렇게 날아가면 하와이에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테스트를 한 건데, 여기서 지금 이렇게 여기서 일로 오는 거 테스트를 한 거죠. 이렇게 온 거. 근데 거리가 멀면 당연히 오는 시간도 있고 있기 때문에 요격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북극 쪽에다가 러시아 땅 빌려서 만약에 중국이 한다면 거리도 짧아지고 요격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국이 기를 쓰고 여기다가 핵무기 군사 기지를 두려고 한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이분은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빠른 시일 내에 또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슴새벽이었습니다.